오늘은 프리다이버들이 어떻게 숨을 오래 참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이빙 선수, 특공대, UDT, 해녀 이런 분들 보면 짧게는 2분에서 길게는 4분 이렇게 숨을 참는데요. 일반인들이 숨을 참았을 때는 기본적으로 30초에서 1분이 한계인 반면 이분들은 어떻게 숨을 잘 참는 걸까요? 이렇게 별도의 호흡법으로 숨을 참는 걸 다이버들의 기본이자 기초, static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숨을 쉬는 방법과는 완전히 다르게 복식호흡을 통해서 복부, 흉곽과 턱 밑까지 공기를 몸에 담아야 하는 방식인데요. 글로만 보고 간단히 따라해봤을 때 이론만 알지라도 일반적인 숨참기보다 오래 참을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프리다이빙 시에 호흡이 부족해지면 호흡 충동과 초과 호흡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호흡 충동은 무호흡 시 체내의 산소가 부족해지며 이산화탄소 증가로 호흡 충동이 일어나는 것을 말하며, 초과 호흡은 이산화탄소 부분압을 낮추는 모든 호흡을 초과 호흡이라 부르는데요. 초과 호흡을 잘못했을 시에 일어날 수 있는 사고로 LMC와 BO, 즉 운동제어 능력 상실과 블랙아웃이 대표적인 유형입니다. 이에 따른 사고 예방을 위해 잘못된 다이빙은 절대 금물이며 전문 다이버들에게 꼭 교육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더 쓸데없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